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clears throat> 평안토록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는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7장 11절로 14절입니다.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아멘. 지금 레위기 7장 11절부터는 이 화목제에 대해서 추가 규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축의 앞에 장에서 앞에 장인가 화목제에 대해서 나왔었는데 이제 거기에 더해서 추가 규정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부터 21절까지는 화목제를 드리는 방법에 대한 추가 규정이 나오고 또 화목제물에 있어서 제사장의 몫은 무엇인가, 또 화목제를 바친 사람이 그것을 먹을 수 있는 방법과 먹을 수 없는 경우에 대한 규정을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뒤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서원한 화목제가 있습니다. 서원한 화목제는 당일 하루 안에 다 먹어야 되고 감사 화목제는 이튿날까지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기면 이제 죄가 됩니다. 이제 둘째 부분은 22절부터 27절인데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절대 먹지 못하게 금지하는 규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물은 이제 막 이렇게 나눠 먹는 거죠. 즐겁게. 예. 그렇지만 피와 기름은 먹지 못하게 했습니다. 셋째 부분은 이제 28절부터 34절까지인데 화목제 중에서 제사장에게 주어야 할 몫에 대한 규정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늘은 11절부터 14절까지만 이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화목제와 함께 드리는 소제입니다. 소제라는 건 이제 곡물제사. 예. 화목제를 어떤 사람은 평화의 제사, 예.
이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했더라고요. 소제보다도 곡물제사 이러면 더 듣기가 얼른 이해가 되죠. 그래서 곡물제사는 지극히 거룩하다는 표현이 성경에 보면은 그 앞에 6장에 이렇게 나타나요. 또 더 앞에도 나타나지만, 근데 화목제는 거룩하다는 표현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 다른 제물의 고기는 회막 안에서 먹어야 되는데 화목제는 집에 가져가서 이렇게 가족들하고 주변 사람들하고도 나눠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됐기 때문에 아마 거룩하다는 표현이 없는 것 같아요. 회막 안에서만 먹지 않고 밖에 나가서도 이제 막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좀 거룩하다는 말을 쓰지 않은 게 아닌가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12절에 보시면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목적으로 화목제물을 드릴 때는 곡물과 함께 드려라 그랬습니다. 감사 헌금을 우리가 뭐 입학해서 또 뭐 해서 뭐 해서 차를 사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오늘날도 감사 헌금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여기서 나온 건데 화목제물을 드릴 때 같이 이제 곡물과 함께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제물은 이제 어떤 모든 위협이나 불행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 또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드릴 때 이제 찬송하면서 시편 같은 데를 보시면 아마 거기 보시면 감사한다고 하면서 감사제를 드리나이다 하면서 찬송도 같이 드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번제와 소제를 겸하여 드렸던 거죠. 역시 번제와 소제를 앞에 보면, 그러니까 매일 드리는 상번제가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양 한 마리뿐만 아니라 곡식 또 뭐 굽거나 이래가지고 또는 한 움큼 이렇게 불에 태우거나 어떻게 해가지고 늘 같이 드렸던 것처럼 감사 화목제물도 곡물을 겸하여 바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소제의 정신은 뭐였습니까? 우리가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을 아시고 곡식을 주신 겁니다. 먹을 것을 주셨는데 우리가 먹을 것에 한 움큼만 드리면 전부 다 주신 걸로, 드린 걸로 하나님이 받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모든 양식으로 인해서 내가 살아있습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목숨이 유지되는 그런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으로 내가 살아있습니다. 그 속에는 내가 정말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이런 삶을 살 수 있는 생명, 그리스도의 생명, 성령의 능력이 역사하는 그 생명을 받아서 살게 됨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화목제에다가 이 소제를 또, 감사 화목제물에다가 또 이 소제, 모든 생명에 필요한 양식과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라는 것이 또 이렇게 같이 겹쳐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가면 이제 16절이 서원과 자원의 화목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제 먹을 수 있는 기간과 감사의 화목제와 이제 구분이 됩니다. 먹는 기간이 조금 좀 달라지는데 그건 그때 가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12절은 곡물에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방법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완전히 적셔서 섞은 무교병으로 과자를 만들어서 바치는 겁니다. 기름에 적셔서 구우면 과자같이 되겠죠. 그다음에 둘째는 기름을 그냥 적시는 건 아니고 발라서 호떡처럼 납작하고 둥글게 만든 이제 전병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셋째는 고운 가루에 기름으로 반죽하여 구운 또 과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앞에 나온 레위기 2장에 나오는 이제 소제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매일 드리는 기름으로 반죽하여 드리는 소제와 이제 동일한 거죠. 13절에는 누룩을 섞은 곡물로 만든 유교병도 감사의 화목제물과 함께 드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누룩 섞지 마라. 앞에는 그랬지만 또 13절에서는 누룩을 섞은 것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레위기 23장 18절에 보면 유교병을 제사의 피와 함께 하나님께 드리지는 못하게 하셨고 피와 함께 이 누룩 섞은 것을 드리지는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게 뭐 복잡하지만 그래도 한번 그냥 이렇게 들어두면 나중에 또 다른 거하고 연결돼서 아마 또 이것이 분명히 우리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잡한 이것을 주셨다고 생각하고 어떨 때는 인내하면서 이렇게 들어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레위기 2장 11절에 보시면 또 누룩을 넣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또 6장 16절 17절은 제사장의 몫인 소제물에 남은 것을 먹을 때에도 누룩을 넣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할 때 레위기 7장 13절에서 감사의 화목제물에 이는 유교병을 함께 바치도록 한 규정은 매우 이례적이죠. 보통은 이 유교병을 같이 안 하거든요. 무교병을 보통 먹게 하는데, 누룩을 넣은 곡물을 드리는 것이 그러니까는 꼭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무교병은 맛이 없잖아요. 유교병은 좀 맛이 있고. 근데 하나님이 꼭 맛없는 것만, 그렇게, 물론 그 안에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꼭 그렇게 하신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참 다양하게 우리의 모든 형편을 생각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간은 좀 가지만 준비한 게 있어서 레위기 23장 17절에서는 칠칠절 보리 추수를 기념하여 드리는 첫 이삭 제사를 드릴 때는 10분의 2 에바의 고운 가루에다가 누룩을 넣어서 또 요제로 하나님께 드리게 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누룩 넣은 소제를 이제 또 거기 보면 제사장에게 돌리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레위기 7장 13절의 유교병도 제사장의 몫으로 주었고 성소 밖에서 먹을 수 있게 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레위기 7장 13절도 이를 뒷받침하는 이 감사의 화목제를 바친 사람이 그 거제물을 제사장에게 돌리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거제라는 것은 제물을 소유자의 손에서 하나님께로 바쳐드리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생각해 본 대로 적용을 좀 생각해 보자면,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사랑하셔서 그에게 이제 먹을 것을 좀 풍성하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번제단의 불을 끄지 않게 하기 위해서 늘 수고를 하거든요. 그걸 지키기 위해서. 근데 성소에 없는 게 있는데 의자가 없습니다. 성소 기물 중에서. 그래서 밤에 성소에 서서 여호와를 송축하는 자들아, 그렇게 나오죠. 밤새도록 찬송하면서 자기 그 불침번일 때 밤새도록 찬송하면서 제단에 불을 계속 나무를 넣으면서 붙이는, 불을 붙이고 그 불이 활활 타오르도록, 그 불이 여호와의 진노를 멈추게 하고 그 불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불을 붙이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우리가 찬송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또 얼마나 놀라운 감사의 제물입니까? 우리가 찬송하고 감사하고 우리 속에, 그래서 우리 속에 믿음의 불, 사랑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감사와 찬송의 이 축복된 마음들을 또 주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주는, 그래서 우리가 가진 것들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면서 화평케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화목제를 드리는 규정을 주시면서 거기에 소제를 같이 섞어서 드리게 하시고 무교병도 드려야 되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또 예외적으로 유교병도 같이 제사장의 몫으로 드리는 것을 봅니다. 또 화목제의 제물을 또 가족과 함께 나눌 수 있게 하시고 어떤 것은 회막 안에서만 먹어야 되지만 어떤 것은 가족과 주변 사람들과 또 나누어 먹게 화평의 또 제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나홀로 하나님과 대면하여 고백하기도 하지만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위협과 위기에서 건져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웠던 기도를 들으셔서 문을 열어주신 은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과 합격과 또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들을 주신 것들을 인하여 주님 앞에 늘 감사하며 또 밤중에도 여호와의 전에 서서 불을 꺼트리지 않고 성령의 불이, 찬송의 불이, 믿음의 불이, 이스라엘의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하고 찬송하던 종들처럼 저희들도 항상 깨어 이 믿음의 불, 사랑의 불, 성령의 불, 봉사의 불, 복음 전도의 불이 교회 안에 내 가슴 속에 늘 불타오르도록 하나님 저희들이 그렇게 해나가게 하시고 또 이 사랑과 화평을 주변 사람들에게 어떠한 면으로든지 흘려보내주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들어가시기 바랍니다.